떡볶이 인천 논현점을 운영하고 있는 이정인이라고 합니다. 올해는 34살이고요. 제가 창업은 26살 때 했습니다. 그때 이제 33떡볶이의 드림스토어라는 제도를 통해서 이 논현점을 오픈하게 됐습니다. 제가 어렸을 때부터 이 요식업 쪽에 관심이 많았고요. 이 회사도 다녀봤는데 이제 회사랑은 조금 적성이 맞지 않은 것 같아서 이제 식당 아르바이트로 시작을 하다가 이렇게 창업까지 하게 되었습니다. 이 가게 임대료 보증금 포함해서요, 한 8,500 정도 들어간 것 같습니다. 이제 창업을 하기 위해서는 초기 비용이 많이 필요로 한데, 그 비용을 본사에서 일시적으로 지원을 해준 후에 나중에 그 가게를 창업을 하고 자리를 잡은 뒤에 그거를 천천히 차차 이제 본사에 갚아가는 그런 제도입니다. 이제 처음에 아르바이트로 33떡볶이를 시작하게 됐어요. 그래서 이 아르바이트 일을 하면서 33떡볶이에 대한 메뉴를 하나씩 이제 점심시간 때 보통 이제 먹어보게 되는데, 그때 이제 맛을 보고서 아, 이거는 내가 창업까지 해가지고 이 음식을 팔아봐야겠다, 그런 생각이 들어서 33떡볶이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제가 2018년도 6월 1일 날 오픈해서 올해로 지금 8년차가 되었습니다. 저희 매장의 월 최고 매출은 4천만 원이었고요. 일 최고 매출은 220만 원이었습니다. 파트별로 저 포함 한 명이 같이 근무하고 있고요. 주말에는 알바생 한 분이 더 투입돼서 같이 근무하고 있습니다. 강력히 추천하고 있고요. 이유라 하면은 이제 그 가게를 운영하면서 제가 책임질 수 있는 게 많이 늘어나는데, 그 안에서 책임감도 생기고 이제 배울 수 있는 것도 많고, 이제 새로 만나는 사람들도 많이 도움이 되는 사람을 많이 만날 수 있는 것 같아가지고 이 청년 창업을 적극 추천하고 있습니다.
첫 번째는요, 일단은 엄청 부지런해야 돼요. 부지런해야 되고 모든 거를 이제 내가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매장에 떨어져 있는 쓰레기 하나조차도 내가 줍지 않으면 절대 없어지지 않아요. 그러니까 항상 내가 책임감 있게 부지런하게 움직이는 게 가장 중요하고, 두 번째는 모든 걸 자기가 해야 되는데 이게 굉장히 매장에 고장나는 물건들도 많고 하루하루 이제 큰 사고, 작고 큰 사고들이 많이 발생하는데 이제 그거를 이제 자기가 스스로 대처할 수 있는 그런 능력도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청년 창업으로 창업을 한 후에 운영을 하면서 다 갚았을 때 이제 본사에서 매장 깜짝 축하 파티를 왔었는데 운영하기 전인데 한 분이 들어오셨어요. 그래가지고 아직 저희가 그 오픈을 안 해서 지금 영업을 할 수 없다고 말씀드리는데 이제 본사 직원분이 아니다, 저분은 저희가 빨리 받아야 된다 해가지고 이제 그 어수선한 와중에 이 자리에 앉혀가지고 식사 대접했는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제 가수 황치열 씨가 이제 매장에 방문하신 거였어요. 그래가지고 본사 직원분이 알아보셔가지고 이렇게 또 이렇게 식사를 대접하고 또 이제 그런 의미로 축하도 같이 받고 이제 축하 사진도 찍고 그러고 이제 돌아가셨어요. 별점으로 이제 하면은 5점 만점에 저는 5점입니다. 뭐 이유 또한 말씀드리자면은 아무래도 점주님들의 운영 시간이나 이제 개인적인 시간이 보통 회사원들이랑은 많이 이제 자유롭지 못하고 일도 일찍 시작하고 가장 늦게 끝나고 남들 쉴 때 일하는 게 보통인데요. 이제 저희 점주들은 그렇게 이제 운영을 해서 그게 당연하지만 본사 직원들은 일반 회사원이기 때문에 주말에 이제 휴무이고 이제 퇴근 시간도 있는데 이제 저희가 편하자고 그 퇴근 이후에 전화를 드려도 또 쉬는 날 공휴일이나 주말에 전화를 드려도 항상 언제든지 전화를 받아주시고 이제 불평사항을 다 해결해 주시고 그런 모습 때문에 저는 이제 본사 직원들에 대한 커뮤니티 만족도가 상당히 이제 높다고 생각합니다. 지금 33떡볶이를 운영하면서 저의 목표는 임대를 받아서 33떡볶이를 운영하고 있는데 꼭 제 건물에서 제 상가에서 임대료 내지 않고 33떡볶이를 운영하는 게 지금의 목표입니다. 사업을 생각하고 있는 이제 청년들이 많은데요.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싶으면은 하고 싶으면은 하시면 됩니다. 다른 거 생각할 거 없이 바로바로 행동으로 움직여가지고 너무 깊게 생각하지 말고 고민하지 말고 일단 해보는 건 저는 추천하고 있습니다.